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은 대한전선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대한전선이 오늘 5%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대한전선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잡주라고 얘기를 해요. 잡주. 잡주라고 정말 많이 얘기하거든요. 지금 당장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요, 원전, 그죠? 로봇, 반도체. 이 반도체에 대한 부분이 엄청나게 이슈가 되고 있어요. 이슈가 되고 있고, 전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크게 움직이지 않고 있는 이러한 상황 중에 하나인데, 저는 조만간 이 전력 관련해서 한번 사고를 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말씀드릴 건데, 일단 왜 그런지에 대한 부분에서 제일 큰 거는요, 요거 때문이에요. 요거. 지금 금이랑 은이 엄청나게 크게 급등을 하고 있죠. 그죠? 근데 금, 은에 이어서 구리, 알루미늄 가격도 뛴다 라는 부분이 나와주고 있고요. 구리값도 사상 최고치를 찍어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죠? 지금 전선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보게 된다고 하면, 전선을 뜯었을 때 이 안에는 뭐가 있죠? 구리가 들어가 있어요. 구리. 그러니까 전선을 만들 때 거의 원재료값 90%가 구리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구리값이 올라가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이 전선 관련된 기업들이 굉장히 큰 호재를 받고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엄청나게 큰 호재로 보는데, 지금 당장 전력 관련해서, 전선 관련해서 아직까지 엄청나게 움직여주고 있는 상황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아니다라는 건데, 제가 지금 대한전선 관련해서 봤었을 때는 어떠한 생각이 드냐면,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얘네들이 최근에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요 라인 자체가 결론적으로 여기 전에 있었던 고점 라인이거든요. 여기 전에 있었던 고점 라인. 여기에 있는 물량을 어떻게든 소화를 시켜줘야 돼요. 지금 밑에서는 어느 정도 매집을 진행을 하고 나서 얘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잖아요. 유상증자까지 때리고 주가를 끌어올려준 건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어떠한 부분이냐면, 여기에 있는 물량을 얼마나 소화를 했냐 이거거든요. 지금 당장 얘네들이 여기서 한번 눌러주고 나서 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러한 시점에서 21선을 맞고 오늘도 아래꼬리를 달아줬잖아요. 그죠? 아래꼬리를 달아줬는데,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결론적으로 대한전선이 전고점에 있었던 물량들을 전부 다 소화를 해주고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쏘아 올려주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좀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은 전력 관련해가지고 우리도 다시 한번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러한 시기가 왔다라는 부분을 언급을 드리고요. 제가 이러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지금 반도체, 로봇, 그죠? 그리고 원전 관련해서 이제 이슈가 정말 많죠. 이슈가 정말 많은데, 이거 세 개에 대한 종목이 어떠한 내용이 나오는지 아십니까? 이제 슬금슬금 고평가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이제 슬금슬금 고평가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 너무 단기적으로 주가를 급등시켰다. 주가를 너무 단기적으로 급등시키다 보니까 단기적인 고점이 왔다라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도체도 급등 엄청나게 했고요. 로봇도 엄청나게 했고, 원전 같은 경우에는 고점에 좀 쉬어가는 단계를 보여주고 있지만 단기적으로 주가를 엄청나게 많이 끌어올려줬었던 테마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근데 이러한 종목에 비해서 전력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엄청나게 큰 급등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거예요.
급등을 보여주지 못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집중을 해서 체크를 할 필요가 있고, 저는 이 원전이 올라갔다가 먼저는 원전이 올라갈 것 같아요. 원전이 먼저 방향성을 좀 보여주고, 저는 원전 중에서 지금 당장 보고 있는 게 우리 기술입니다. 우리 기술을 좀 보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원전 다음에 이제 전력이 같이 따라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전력 같은 경우에는 대한전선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 두 종목을 좀 같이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당장 물량 소화를 어느 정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얘들 여기 있는 물량만 좀 소화를 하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장대 양봉으로 이 위쪽 라인까지 있죠. 거의 3만원, 3만원 중반 구간에서 거의 3만원 후반, 4만원 라인까지 한 번에 끌어올려줄 수 있는 잠재적인 힘이 남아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힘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흐름으로 왔었을 때 기관계들 같은 경우에도 언제부터 계속해서 매수를 하면서 달라붙었죠? 딱 보게 되면은 요때부터예요. 정확하게 요때부터 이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물량을 담아주는 흐름이 계속 나타나거든요. 자, 지금 투자별 매매 동향을 봤었을 때 기관계들에 대한 물량 자체가 거의 8,900억 정도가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좀 매도 물량을 던지긴 했지만 아직까지 남아있는 물량이 굉장히 많고, 고점 부근인데도 불구하고 외인들과 기관 쪽에서 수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와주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러한 부분에서 딱 봤었을 때 기관들이 견인을 해서 끌어올려줄 가능성도 저는 충분하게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지금 흐름으로 봤었을 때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일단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짧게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오늘 영상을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 건데, 오늘 영상을 되게 짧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론적으로 대한전선 관련해서 추후 주가가 급등을 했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인증 영상으로 사용을 하려고요. 인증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짧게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해놓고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싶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재료도 있고요. 추세적인 부분도 우상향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격도도 벌어지지 않은 상태로 5일선, 11선, 21선 단기 정배열 구간까지 만들어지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전력 인프라에 대한 부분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대한전선이 다시 한번 사고를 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 만큼 대한전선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많이 꾸준하게 찍어 드리는데, 일단 영상을 찍어 드릴 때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한 가지가 항상 있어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저는 급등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려고 최대한 노력을 합니다. 급등을 했었을 때 영상을 찍는다, 그러한 부분보다는 급등을 하기 전에 찍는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급등을 해서 찍은 게 아니에요. 급등해서 찍은 게 아니고 휴림로봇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항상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는 게 매도예요. 매도. 매도해야 된다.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조회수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제주반도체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주반도체 검색을 하게 되면 제주반도체 관련해서 관종 추가해라 라는 부분에서 말씀드렸고, 제주반도체 관련해서 다음 주 상승 범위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드렸죠. 그죠? 다음 주 상승 범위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1월 23일 날 말씀드렸거든요. 1월 23일 날. 그죠? 근데 자, 여기 금요일 날 말씀드렸어요. 1월 23일 날 말씀드렸는데 제주반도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자, 텔레그램 방에서 언급을 드렸던 제주반도체 23일 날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드렸어요. 여기서 브리핑을 드렸는데, 자, 다음 주 월요일 되자마자 바로 급등 패턴 나와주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39,500원 찍어주는 흐름이 나타났고, 그죠? 제주반도체 관련해서 3만원 대비해서 굉장히 좀 큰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급등하기 전에 항상 여러분들이 브리핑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자랑을 드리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아니고요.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제가 1월 8일 날 여러분들에게 미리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긴 했었어요. 이거는 집중해서 봐야 된다. 그죠? 집중해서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 1,000억 규모에 대해서 미국 전력망 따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내용을 언급을 드리면서 재료가 있는데 급등을 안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결론적으로 물량을 소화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드린 만큼 얘들이 물량을 한번 소화를 하게 된다고 하면 저는 사고 한번 제대로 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대한전선 관련해서 집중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대한전선 관련해서 어디서 타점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4826-2139번 요 번호로 이제 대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한전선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브리핑 남겨드리고 타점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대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추가적으로 이 텔레그램 방도 좀 보여드렸는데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매일같이 이러한 브리핑 남겨드리면서 이러한 브리핑을 꾸준하게 남겨드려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얼마에 매수하셔라, 얼마에 뭐 매도하셔라, 이러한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러한 부분에 대한 브리핑을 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브리핑 좀 보고 싶고 매일같이 이러한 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4826-2139번 이 번호로 숫자 8번 하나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전부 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이 로봇 관련된 히든 종목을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로봇 관련된 재료가 굉장히 좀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 만큼 세력들이 두 달 넘게 매집을 하고 있는 이 품절주 중에서도 로봇 관련된 종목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소 300% 이상 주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유통 비율도 40%대로 굉장히 품절되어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한번 급등, 슈팅이 나와줬을 때 폭발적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오늘 영상에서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말씀을 드렸다시피 세력들이 매집도 2개월 정도 진행을 했는데 추가적으로 로봇에 대한 재료도 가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강한 상승이 나와주지 않았고 이제야 슬금슬금 주가를 끌어올려주면서 최근에 상한가를 찍어줬던 종목 중에 하나였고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로봇 테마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뒤늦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는 세력들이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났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급락을 하는 흐름이 나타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로봇은 끝났다. 로봇 이제 끝났다. 다른 쪽의 테마로 움직일 것이다 라는 내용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지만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AI 다음은 로봇으로 맞붙는다. 자, 트럼프 행정부 로봇 산업 지원 추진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밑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하워드 러트닉 상무부 장관이 최근 로봇업계 CEO들과 잇따라 만남을 가졌으며 로봇 산업 발전 가속화에 전폭적으로 나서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2023년 기준 중국 공장 내 산업용 로봇은 180만 대로 미국의 4배에 달한다라는 내용까지 나와줄 정도로 지난 트럼프가 이러한 내용까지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는 결국 중국 기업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트럼프가 산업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힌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으로 봤었을 때 앞으로 트럼프가 로봇에 추가적인 지원을 하겠다라는 내용까지 나타나고 있고, 국내에 있는 이러한 로봇 기업 CEO까지 계속해서 만나면서 이 투자에 대한 방향성을 만들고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미국 기업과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국내 기업들이 뭐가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두산 로보틱스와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두 가지의 기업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거죠. 그죠? 근데 이거 말고 대형주들 같은 경우 모멘텀이 굉장히 적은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오늘 나눠드릴 건 로봇 품절주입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유통 비율이 40%대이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으며, 트럼프가 얘기를 해준 것처럼 지금 당장 로봇에 대한 투자가 확대가 될 거고, 공급망 강화에 대한 내용들과 그리고 협업에 대한 내용들이 내년 1월달 CES 로봇 박람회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당장 내년 1월이다 라고 하면 1년이나 남은 거 아니냐, 말도 안 된다. 그러면 1년 매수를 하고 1년 동안 들고 가야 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결론적으로 2026년 올해부터 부각이 진행이 되면서 내년 2027년 1월 CES에서 대표적으로 부각이 될 수 있는 자, 이러한 로봇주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자, 요 종목입니다. 자, 유통비율 40%에 해당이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매도를 진행을 하고 있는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최근에 가격을 끌어올려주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매집 구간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어마무시한 매집을 좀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였고, 한번 로봇에 대한 재료로 주가를 급등을 시켜줬지만 다른 종목들이 다 올라갈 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매집을 진행을 해주고 있는 흐름이 나타났고, 다른 종목들이 눌리고 있었을 때 오히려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는 이러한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지금 현재 유통 비율도 굉장히 적게 형성이 되어 있는 품절주 중에 하나고요. 지금 얘네들에 대한 주가 자체도 10,000원이 되지 않는 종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한 방에 쏘아 올려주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정말 큰 폭으로 쏘아 올려줄 수 있는 자, 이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하게 이 종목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아직 시장에서는 엄청나게 부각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시장에서 엄청나게 부각이 되지 않았지만 결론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어마무시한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요 종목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다, 제2의 원익홀딩스다 라고 불릴 정도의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 자, 이러한 종목인 만큼 2026년도에 로봇 대장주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이 종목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 010-4826-2139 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종목 관련해서 종목명, 매수가, 실시간 브리핑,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무료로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에 대한 일정, 그리고 무슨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어떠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미국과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지까지 하나하나 브리핑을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4826-2139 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이 히든 종목 반드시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